교회가 지금 모이겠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제가 왜 목사님을 모시고 가냐면 지역교회가 바로 선교를 나갈 수 있게끔 지금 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예. 엄청난
엄청난 거죠. 근데 가서 똑같은 걸 하는 거예요.
음.
그 파주에 있는 운정 참좋은 교회가 참 좋은 교회가 참 좋은, 아 이게 잘 안 되네.
참 좋은. <laughs>
참 좋은 교회가 참 좋은 교회가 하던 걸 그대로 가서 하는 거죠.
예.
근데 일본에 요번에도 갔다 왔는데 숙식하고 이제 해가지고 전체 다 해서 70만 원에 끊어서 어떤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서 센터를 내놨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일본 분들인데 처음에는 이게 이쪽이 조용조용하고 마음 안 되다가
예. 음. 원래 일본 원래 그래요.
애들 저녁에 딱 하는 거 보고 그냥 다 열려버렸어요.
음.
우리 애들도 쟤들처럼 만들어달라. 그래갖고 요번에 12월 달에 또 일본에서 들어오거든요.
네. 음.
답사하고 1, 2월 달에 뭘 하냐면 전체 저걸 다 하거든요.
음. 예.
예, 예. 참 좋은 교회, 참 좋은 교회입니다.
참 좋네, 참 좋아.
참 좋은 교회라고 하네.
예.
그래가지고 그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대박인 거예요, 목사님. 이게 그래서 일본 우리 처음 갔거든요.
네.
센터가 만들어지고 무빙 스쿨 할 수 있도록 1, 2월 달에 애들도 캠프 들어와요. 부산 톱으로.
예.
그러니까 이제 일본 애들이 근데 일본이 1억 2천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애들이 많은데 하나 학교에 크리스찬이 하나가 될까 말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선교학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음.
게 하거든요. 카메라가 지금 두 대가 있어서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그게 되거든요. 그게 이게 대박인 거예요, 목사님.
음.
저는 진짜 목사님이 방금 전에도 진짜 뭐 가슴이 탕 트인다고 하는데 나는 뭐 탕 트이는 정도가 아니라 하늘을 지금 떠다니는 거예요.
맞아요. 음. 예. 예.
그 지금 아프리카 지금 저희가 전체창에 올렸는데 벌써 외벽 다 쌓아지고요.
음.
이게 지금 네 동이 동시 저희 아프리카 갔다 온 지 한 3, 4주, 4주뿐이 안 됐거든요.
네.
4주뿐이 안 됐어요. 근데 지금 그때 갔던 이 우리 공동체, 두 공동체가 함께해서 1억 5천 만들어 쏴버렸잖아요.
예. 예.
근데 신바울 목사님 그걸 확 해가지고 거의 다 인터넷 다니면 국제학교 되지, 무빙 스쿨 되지, 뭐가 되지, 그러니까 이게 확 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되는데 이번에 저희는 그 저길 가서 어디죠, 우리 저기 어디죠, 타일랜드 가서 4박 5일 동안 이 설명회를 다 합니다.
예. 예. 음. 예. 예.
그리고 운정 참조 우리 IMBS가 전체 그걸 다 맡아갖고 타일랜드에 8천만 원, 예, 그리고 89%인가 90%의 마을에 뭐가 없는?
예. 음. 예. 예.
교회가 없는, 세워지지 않은.
교회가.
그러니까 95%, 98%인가요? 97%의 이 불교 국가에 드디어 이제 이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저희가 묻으러 갑니다.
음. 불교도 세죠, 태국은.
예.
묻으러 가면 이 심장 위에 올라가고 여기가 파주 IMBS가 왔다 갔다 하면서 종족으로 이걸 통해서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예. 예. 예, 아멘.
그래서 요번에 한 10개 교회 하고 저희가 이제 조금 이따 같이 들어가는 친구가 태국에서 한국에서 incubating을 배웠습니다.
음. 예.
그래갖고 태국이에요.
음.
한국말 못해요. 근데 이게 incubate 그대로 배워갖고요.
예.
그대로 가서 지금 하면 애들을 받아갖고 10개 교회를 incubating을 하는 그런 역사가 세워지는 거죠.
음.
자, 이제 설명이 끝났습니다.
음.
제가 처음에 말을 많이 했네요. 목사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이제. <laughs>
아, 저는 너무 감사한 게, 우리가 예수 믿는 분들은 <coughs> 주님 2000년 전부터 말씀하시기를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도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예, 아멘. 예.
우리 기독교는 2000년 전부터 세계복음화를 주님 말씀하신 거죠.
아멘.
우리나라가 이렇게 급격하게 성장된 비결은 왜 세계는 넓다.
예. 세계는.
누가 얘기했나요?
예.
배우의 김우중 씨가.
세계는, 예? 아, 김우정 씨가.
예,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많이 발전시켰어요.
배우의, 예.
할 일이 많고 세계는 넓다.
예.
근데 사실 우리는 2000년 전부터 세계복음화를 성경이 말씀하셨잖아요.
예. 아멘.
그래서 저도 꿈이 목사 안수 받을 때부터 전사 때부터 예수님, 오직 예수님만 전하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 전하고 두 번째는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
그 두 가지가 이제 우리 사명이라 생각하는데 이걸 세계복음화를 좀 놓쳤던 거죠.
아,
그러다 우리 마이클 선교사님 다시 만나서 이제 그때 하나님 주신 사명이 회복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아멘.
너무 감사하고 불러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제 심정이.
아, 그러시구나. 목사님 이제 태국에 가는 마음은 어떠십니까? 태국에 가본 적이 있으십니까?
태국은 아직 안 가봤었어요.
아, 네, 태국에 가면 음식이 정말 맛있습니다.
예. 예. 음.
네. <laughs> 우리 운정 참좋은교회 목사님이 약속 하나 저한테 하셨습니다. 맛있는 거 사준다고. <laughs> 근데 가면은 대부분 또 우리가 못 사게 해요.
음.
손님이라고 또 저쪽에서 대접을 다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예.
하여튼 하는데 야 정말 근데 저는 정말 꿈만 같아요.
음. 예.
왜냐면 2018년도 전까지는 그냥 저 혼자 막 돌아다니고 이렇게 했거든요.
음. 예. 음.
근데 이제 여기 박정원 목사님 앞에 계시죠. 또 목사님 계시죠. 또 전번에 아프리카 갔던 우리 팀들 같이 갔죠. 여기 또 팀 오죠. 일본에 지금 부산 토크 가는데 또 오죠.
음.
또 제가 좀 있으면 대만 가지 않습니까?
예.
네, 대만 가고 또 인도 가는데 다 이렇게 팀들이 다 붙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예. 음.
예. 근데 목사님 이렇게 이 정말 뭐 학교지만 저희는 사역 공동체잖아요.
음. 예.
이런 공동체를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이게 환상적이죠. 사실은 이게 성경을 그대로 이루는 거예요.
네, 네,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가라 그랬잖아요.
네, 네.
우리는 가는 거잖아요. 가서 뭐 하나요?
복음, 네, 네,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네,
세계복음화거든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네, 아멘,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잖아요.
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완전히 성경적이에요.
아멘,
예수님 또 마태복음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마가복음에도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네, 복음을 전파, 아멘,
야, 믿는 자는 세례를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성경적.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마지막 말씀하신 게 뭐냐면 결국은 유언하신 것이 세계복음화거든요.
네, 아멘, 아멘,
가서 전략까지 다 주셨는데 완벽한 전략이네.
네,
이게 진짜 연구를 해보면서 기가 차다.
네,
이것은 하나님이 이 마지막 시대를 살리시려고 하는 정말 이 그루터기거든요.
아, 아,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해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다고 하잖아요.
네,
완전히 성경적이고 마지막 시대적인 전략이다. 저는 그래서 확신을 가지게 된 거죠.
아,
딱 연구하고 하자마자 듣자마자 늘 그걸 동경하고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한계가 있었어요.
아,
이거를 만드는데 생각은 하고 있는데 만들면 만들겠는데 만들면 내 인생 다 끝나요.
아,
죽을 때까지 못할 수 있어요. 근데 딱 듣자마자 거의 다 만들어져 있네? 이 플랫폼이.
네, 네,
그래서 저도 올인할 수밖에. 그래서 마이클조선교사 방금도 목사님이 어떻게 그렇게 하게 됐느냐 궁금하다. 저는 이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네,
기도하고 있었는데 다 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 하신 게 하나님.
아멘, 아멘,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아니 세계 선교에는 목을 매야죠, 저희가.
아멘.
예.
예, 저는 되게 막 흥분이 되고 기대가 되는 게 타일랜드가 또 불교 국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거의 이제 300년 동안 됐는데요. 300년 동안 됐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복음화가 한 곳만 한 됐다는 거예요.
방콕.
이게 뭐냐면 방콕, 치앙마이 뭐 이런 도시에서 선교사가 들어가고 이제 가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한국 분들이나 미국 분들이 가장 살기에 적정한 지역이고 또 아이들 자녀 교육 때문에 그 도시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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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희는 인터넷만 있으면 학교도 가능하고, 그리고 너무 감사한 게 이게 이제 저희가 30만 원씩 내지만 중진국은 20, 그 다음에 아프리카는 이렇게 못 사는 10만 원을 다운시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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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예, 음, 음,
저희가 지금 더 안 되면은 어떻게 해서든 찾아가지고 방법을 막 3만 원짜리까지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지금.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그게 이제 항의가 되고 저희가 요번에 또 미국의 대학을 세계 100대 안으로 막 지금 다 집어넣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2차까지 발표가 됐는데 아이비리그 지금 바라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누구든지 어느 곳에든지 다 갈 수 있는, 그러니까 태국에 있는 마을에 와이파이만 들어가면 이게 다 가능이 하거든요, 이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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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죠.
예, 신학교도 가능하고 방과후 학교도 가능하고 국제학교도 가능하고.
예, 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시스템 자체적인 때문에 이제 아직 멀었으니까, 그래서 자체적으로 이제 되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이 참 기가 막히게 되는데, 이게 저는 진짜 꿈꿨던 게 뭐냐면 한국의 선교단체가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지역교회가 선교를 하고 있으니 이 modality와 sodality, 즉 지역교회가 직접 하는 게 어떠냐 이런 제안이 있었는데, 이게 지역교회가 직접 못하고 선교사를 파송해 버리잖아요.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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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음, 예,
그리고 돈이나 후원하고 거기서 그런 패러다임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니 참좋은교회가 직접 하는, 그러니까 나라를 하나 adopt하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300개 교회가 한 나라씩만 adopt하면, 그래서 제자 삼아서 태국 아이들도 오고 우리 아이들도 가고, 그리고 진짜 마음 거의 뺏긴 친구들, 태국의 마음을 다 뺏겼다 그러면 이제 그냥 심장을 놨으니 근데 인생을 그냥 거기서 그 우리 부산 애들한테 경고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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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너무 하면 니네 마음 뺏기는 수가 있다.
음, <laughs>
그러면 너 여기 그냥 일본 사람하고 살아야 된다 막 이러는데 애들이 하다가 너무 지금 마음 뺏기고 있다고 큰일 났다고 이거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정도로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정말 이 모델이 나오면, 이 운정 참존교회가 모델이 나오면 다른 교회가 나도 한 나라를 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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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도 막 러시아를 품겠습니다.
음,
나도 이렇게 되면 이게 정말 선교적인 그 이론과 패러다임과 또 선교학적으로의 한 획을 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목사님.
그렇죠. 네, 그게 소원이죠.
예, 예,
교회가, 예, 교회 사명이 예수님 전해서 영혼구원, 두 번째로는 땅끝까지도 증인되는 게 우리 교회의 사명인데 이것을 잘 제대로 실천할 수 있는 게 저는 정말 더더군다나 다음 세대를 통해서 incubate 가서 계속 똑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이것은 기가 막힌 세계복음화의 전략이에요.
예, 예, 예,
저는 이게 만들어졌다는 게 너무 꿈만 같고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되어져 가고 또 쓰임 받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저는 요즘 좀 진짜 꿈길을 걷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우리 한국의 목사님들, 저 성격을 대부분 좀 아시잖아요. 저는 확실한 거 안 하면 잘 안 하잖아요.
예, 예,
왜냐하면, 안 그러면 고발당하고 큰 어려움을 당하니까 저는 이제 확실해야만 움직이는 이제 그런 성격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게 너무 확실한 거예요.
예, 예, 예,
우리 교회 아이들이 정말 변화되어지고 우리 애들이 완전히 바뀌어져요.
예,
뿐만 아니라 교회 어른들도 다 바뀌어지더라고요.
예, 어른들.
굉장히 뜨거워요.
어,
또 예배 때 살아서 역동적으로 어떤 것. 근데 해도 안 됐었어, 사실은.
예.
어느 정도까지만 가다가 안 되더라고.
우리 아멘이 달라졌죠, 목사님.
근데 아니 달라지죠.
아멘.
예.
<laughs> 기도가 막, 야,
그리고 문제는 이제 그 어른들이 아, 큰일 났다.
어른들까지. 예.
다음 이제 자녀들에 대해서 큰일 났다 생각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아이들이 막 실제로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예, 예.
변화가 일어나니까 가만히 교회가 막 성장돼 버리네.
그렇죠.
요즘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사는 길은 다음 세대 살려야 돼요. 다음 우리 후손들이 살아나야 되고 한국교회 사는 길은 우리 후손들이 믿음으로 성장해야 돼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면 공부는 저절로 잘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을 살리는 우리 완전히 또 우리는 또 사실 영적 우파거든요.
아이고, 아멘. 예.
오직 WCC하고 싸우고 WCC하고 반대하고 공산주의 부정하고 공산주의 싸우고 바로 알게 하고 그러니까 너무 똑같아.
예. 아멘. 예. WCC 바로 알기. 예. 예.
마이클 선교사님은 저랑 이야기해 보면 너무 똑같아.
아니, 저는 WCC 하시는 분들 교회도 다 오세요. 근데 뭐냐면 아이들한테는 이 혼합주의나 다원주의나 이게 유물론주의 그런 거 공사, 그러니까 뭐라고 하죠?
예.
저 그 동성애를 찬성하고 이런 거는 있을 수 없다.
있을 수 없.
근데 이제 이거를 잘 알고 이제 에큐메니컬 운동을 하는 데를 알고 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이제 마이클 선교사님은 이제 또 그런 분도 특별히 하셔야 돼요.
네.
지도자 입장에서.
네.
그리고 저는 WCC는 정말 통합 준비에서도 우리 또 박정우 목사님이 같이 그래서 만났는데 이제 그것 때문에 기도 많이 하고 있고 또 회개하고 변화되고 싶어서 WCC, 그다음에 종교다원주의, 그리고 동성애, 또 사회 주사파, 거기에 대해서 이러면 교회는 절대 하나 될 수 없잖아요.
네. 네. 아멘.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그게 너무 좋고, 그리고 영적으로도 올곧고, 그리고 뭐 개혁교회의 5가지 토대를 정확하게 트리플 스쿨 하더라고요.
네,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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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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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목사님들이 정말 좋은 전략이에요.
예. 그게 이제 이게 그러니까 이제 세대 선교, 그러니까 전 세대를 다룰 수 있다는 거. 그다음 이제 또한 역시 뭐냐면 영역 선교.
네.
지금 저희가 교육이라는 영역을 타고 들어가서 전 영역을 정치, 경제, 문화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고 아이들을 세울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대 선교, 영역 선교, 또 지역 선교. 저희가 지역 선교를 진짜 지금 저희가 가는데 지역교회 목사님들 만나니까 이게 굉장히 획기적인 거예요. 저희가 고병찬 목사님 처음 가는데 <laughs> 지역교회 목사님들한테 가갖고 바로 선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획기적인 겁니다. 그러면 장소나 이런 장소는 거기서 다 보통 우리가 가는 분들이 하는데 거기서 다 이제 정해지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열방 선교. 그러니까 세대 선교도 되고 열방 선교도 되고 지역 선교도 일어나고 그리고 아까 이제 교육, 그러니까 아까 이제 우리가 영역 선교까지 이렇게 다 일어나는 선교가 일어나니까 너무 행복하고 어제도 제가 두 교회 갔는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아멘.
저간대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또 이제 답사를 가봐라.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속속히 이제 들어가고 있거든요.
예. 들어가야겠다. 예.
저희가 이러다가 또 비행기를 놓치면 이게 안 되니까 하여튼 이름 부르겠지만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제 태국에서 저희가 또 열심히 사역을 일단 목사님하고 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우리 그 운정 참좋은교회 참존 <laughs> 운정 참존 죄송합니다.
참존, <laughs>
지금 이걸 실시간으로 저희가 이쪽만 보고 있어서 두 개를 다 들었는데 죄송합니다. 여기 저희 같이 있어가지고 제가 카메라가 저희가 앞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감사하고 참존 모든 구독자 여러분, 교회 여러분, 또 저희 또 교회 여러분, 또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밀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운정 참존 교회와 또 함께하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드디어 태국 땅에 부흥이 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부흥이 왔습니다. 옵니다 정도가 아니라 왔습니다.
예.